참여하셨던 분들만 가지고 계신 쇼X 카트바디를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봐주시는 분들 제가 목소리가 나갔기 때문에 이해해 주셔야 돼요. 자, 쇼X 카트바디 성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쇼X 카트바디 성능을 보시면 드리프트 910, 가속력 910, 코너링 935, 부스터 시간 910, 부스터 충전량 500이거든요. 이게 이온이랑은 별 차이가 안 나요. 근데 이게 지금 부스터 충전량이 500이잖아요. 그럼 부스터 충전량이 이온보단 안 좋아요. 부스터 충전량이 500이면 제가 봤을 때는 파라곤 노광보다 안 좋아요, 부스터 충전량이. 근데 이 차는 감속이 몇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 120, 예? 122? 아, 잠깐만, 이거 몇 바 맞아? 아, <clears throat> 잠깐만요. 잠깐, 저 지금 당황했거든요.
진호김님 후원 5,000원 나이스.
아니, 잠깐만.
유튜브로 시간 짤로 넘 재밌게 보고 있어요. 물결.
아이고,
앞으로도 화이팅. 좋은 방송 부탁드려요.
진우김님 5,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슈! 감사합니다. 잠깐만, 이게, 아, 110? 아, 그래. 이렇게 드리프트 해야지. 한 120까지는 떨어지는 것 같은데요? 아, 잠깐만. 아니, 쇼케이스 한정판 카트바디인데 감속이 124, 120, 120, 121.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감속이 115 이상에서 124이니까 감속이 안 좋네요. 매우 매우 안 좋아요. 감속 일단 매우 안 좋아요. 감속 탈락. 감속은 탈락이고, 일단 직선 속도 한번 볼게요. 직선 속도는 듀얼 부스트 터졌을 때가 198까지는 올라가. 298까지는 올라가거든요. 근데 이 차가 최대 속도가 300이래요. 오케이! 와졌다. 자, 일단 한번, 자, 톡톡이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뭐야. 으아! 올라왔어. 아, 조심해야겠다. 올라왔어, 올라왔어. <coughs> 자, 일단 왼쪽 톡톡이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 일단 부스터를 모으고, 듀얼 부스터 터졌을 때가 312. 근데 그냥 톡톡이가 한 290, 299? 이거 차를 왜 이렇게 만들었지? 일단 톡톡이는 느리고 한 299. 299. 일단 빵댕이를 보아하니 지옥견보단 작아 보이긴 하나 차 길이가 이 정도면 그래도 여러분들이 그때 보셨던 지옥견보다는 작죠 이게. 이 정도면 한 스펙터? 각도를 재보니까 스펙터랑 조금 비슷한 것 같아요. 큰 것 같기도 하고. 확실히 쇼X 차가 빵댕이는 크네요. 이거 봐. 쇼X랑 스펙터랑 비슷비슷해요. 그냥 쇼X가 살짝 크긴 한 것 같은데 우리 엉덩이는 조금 쇼X가 더 크다고 볼 수 있겠네요. 카트라이더 내에서 200 몇 분밖에 가지고 있지 않은 차니까 조금 희소성이 있죠. 근데 진짜 여러분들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공짜는 공짜인 이유가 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좋은 공짜는 없다. 자, 한번 제가 타보도록 할게요. 공방. 핸들링은 좋아요. 이게 핸들링이 왜 좋냐면 이 차도 레어 카트바디이다 보니까 레어 파츠가 박혀 있어요, 핸들에도. 그래서 핸들링은 확실히 빠른데 진짜 와, 게이지 충전량이 진짜 500이라서 안 좋긴 안 좋구나. 게이지를 모으기가 진짜 굉장히 힘드네요. 일단 차가 좀 긴 느낌이 있고, 근데 이 차도 생각보다 지옥견처럼 접지력이 좋아요. 좀 땅에 붙어가려고 하는 그런 성능을 가지고 있는 차인데 나인엔진이 그냥 이길 것 같은데? 접지력은 좋으나 감속이 너무 심해 나 같으면 안 탈 것 같은 차. 접지력은 진짜 이거 봐, 차가 길어. 이리 받고 저리 받고. 일단 기본적으로 차가 길어요. 그리고 접지력은 좋은데 개충이 너무 안 좋고 감속이 너무 심해 라인 잡기가 너무 힘들어요. 월드 리오 다운힐에서 안정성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 아이디 보이시잖아요. 부시사기요. 부시사기라고 보이시죠? 내가 봤을 때 붓 못 이긴 단계. 근데 뭐 조만간 레전드 같은 거 한번 나온다고 하던데 쇼케이스에서. 근데 거즈만 300대 한정판이면 조금 좋게 만들어도 되지 않았나.
확실히 지옥견이랑 비슷하게 접지력 하나는 끝내줘요. 근데 드립감이 그렇게 나쁜 건 아닌데 얘도 좀 엉덩이가 커서 뒤에가 너무 무거워. 엉덩이가. 엉덩이가 너무 무거워. 엉덩이가 굉장히 무겁고 감속이 안 좋으니까 라인 잡기도 너무 힘들어요. 이게 이런 코너 있죠? 봐봐, 감속 봐. 극혐. 이게 톡톡이를 하는데 속도가 느린 느낌? 과연 싫어하냐? 저 감속, 아니 감속이 너무 안 좋아. 아, 나 잠깐만. 내가 진짜 맵이 이래서 그런 것 같아. 맵이 안 좋은 것 같으니까 피사의 남자 피사 사탑 한번 타볼게요. 아, 잠깐만, 이거 이 정도로 안 좋으면 안 되는데. 나 이러려고 리뷰한 게 아닌데. 흑기사 좋아요, 좋아요. 모든 맵을 완주를 톡톡이로 시작해서 톡톡이로 끝나는 피사의 사탑 한번 달려볼게요. 또 접지력이 좋아서 괜찮기는 한데, 와, 감속 진짜. 와, 감속 너무 안 좋은데? 이게 차가 감속이 안 좋아서 속도를 많이 못 받으니까 내가 항상 톡톡이 했던 구간에서 해도 그 구간까지 못 가. 와, 감속 너무, 아니 뭐야? 9엔진 차는 아르테미스가 제일 좋습니다. 와. 그러니까 원래 한정판은, 아니 솔직히 말하면 있어도 안 타는 쇼X 카트바디입니다. 있어도 그냥 희소성으로 가지고 있지 네가 이거를 타고 공방했을 때 1등 할 수 있는 보장은 없어, 이런 카트? 디자인은 이쁘기는 하나 어차피 똥차니까 너는 타지마, 이런 카트바디. 그래서 제가 봤을 땐 이 차는 리뷰를 할 필요가 없어요.